안녕하세요. 3월 31일 월요일 모닝경제Plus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트럼프 대통령 관세 정책 관련된 내용하고 반도체 주식과 관련된 내용을 좀 준비를 해왔고요. 먼저 트럼프 대통령 관세 정책 4월 2일이죠. 미국 시간으로 4월 2일 수요일 날 상호 관세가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발효가 되게 되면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글로벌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국가 간 관세 협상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스타트가 되는 시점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먼저 이제 그림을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보시는 그림은 트럼프 대통령 관세 정책에 따른 어떤 그 시각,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 이 부분을 3단계로 지금 나눠서 접근해 볼 필요성이 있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첫 번째는 이제 관세율이 이제 구체화되는 과정, 그리고 이제 얼마만큼 관세율을 올릴 거고, 이 국가별로는 어떤 정책, 그리고 품목별로는 어떤 관세, 이런 부분들이 구체화되는 과정이 1단계고, 2단계는 이 관세율이 이제 구체화되면 국가별로 구체화가 되겠죠. 이제 국가 간 협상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3단계가 이런 관세 정책이 미국 경제나 글로벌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가 이제 3단계로 볼 수가 있겠는데, 이 그림을 좀 보면서 설명을 좀 해드리면, 상호 관세가 4월 2일 날 이제 발효가 되고, 품목별로 관세가 어떻게 책정이 될지 윤곽을 드러내게 됩니다. 이 부분 때문에 시장이 상당히 지금 혼란스러웠고, 4월 2일을 앞두고 이 혼란이 조금 더 가중되고 있는, 그리고 심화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 관세율이 말도 많고 탈도 많았는데, 이 구체화되는 시점, 이 부분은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 1단계 불확실성은 해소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진정되는 게 아니라 이게 해소라는 표현을 쓴 이유는 이 관세율 자체가 이제 그 구체화되고, 그다음에 국가별로 이게 어떤 관세율을 적용하게 될지, 그리고 품목별로는 어떤 관세가 적용이 될지, 이런 부분들이 구체적인 이제 숫자를 드러내기 때문에 이 불확실성이 해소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불확실성 해소가 완전히 다 해소되는 건 아니고요. 국가 간 협상으로 들어가게 됐을 때 이 협상 과정이 좀 중요합니다. 이런 협상 과정 속에서 약간의 어떤 파열음이 돌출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완전히 해소된 게 아니라 2단계 불확실성이 진행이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부분은 시작이 이제 반이라고 첫 번째 1단계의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 이 2단계 불확실성 과정은 이 1단계에 비해서는 조금 이제 줄어드는 과정 쪽으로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금융시장 그리고 자산 가격 측면에서는 이 1단계 불확실성 해소가 상당 부분 중요하고요. 이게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나고 해소가 되는 과정에 진입을 하게 되면 자산 가격에 미치는 영향력은 그 전에 비해서는 조금씩 줄어드는 과정, 그리고 어떤 진행 과정 속에서는 50% 이상이 이미 반영이 돼 있는 상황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마지막으로 이제 3단계가 남게 됩니다. 관세율이 확정이 되고 국가 간 협상이 어느 정도는 그 줄다리기가 이제 끝나가는 과정을 거치게 되면 실제로 이런 관세율 인상에 따른 미국 경제, 그러니까 물가나 미국 소비에 미치는 영향력이 어떻게 될 것인지, 그리고 전 세계적인 글로벌 교역에는 어떤 충격을 줄 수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한 어떤 분석이 이제 진행이 되고 시장 영향력이 이제 결정이 되게 될 텐데, 이 부분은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경제지표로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한 3, 4개월 정도의 시간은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숫자가 윤곽을 드러내고 그다음에 국가 간 협상이 이루어지게 된다면 이 경제적인 파급 효과에 대한 분석도 상당 부분은 완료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그리고 이미 이런 부분이 분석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월 FOMC에서 연준이 미국 경제 성장률을 상당히 큰 폭으로 하향 조정하고 물가 전망치를 올린 부분도 이 부분에 대한 영향력을 어느 정도 반영해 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미 이런 부분들이 시장 가격에 반영이 되기 시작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은 관세에 따른 트럼프 대통령 관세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이 여전히 크고 추가적으로 반영이 될 부분이 있긴 하긴 하겠지만, 어쨌든 1단계 불확실성이 이번 4월 2일 상호관세 발표 그리고 국가 간 품목별 관세 발표로 인해서 상당 부분은 해소되는 과정에 진입을 하게 된다라는 부분을 주목을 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 입장에서는 이 부분도 좀 중요하긴 합니다. 두 번째 포인트가 이제 반도체에 대해서 관세가 실제로 부과될 것인가, 이 부분이 좀 관심이 높아질 수가 있는데, 일단 지금 예상 그 얘기가 나오고 있는 부분들은 반도체에 대해서도 25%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반도체 관세는 전 세계적으로 무관세로 지금 그 무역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국제 협정이고요. 따라서 지금 무관세로 이루어지고 있는 반도체 교역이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부과로 일단 관세를 이제 매기게 되는 어떤 품목으로 바뀌게 될 것이냐, 이 부분이 관심이 좀 높아질 수 있고요. 한국 수출 시장에는 이 부분이 상당 부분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텐데, 이 부분이 그렇게 큰 어떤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만일 반도체에 대해서 관세를 부과하게 됐을 경우에는 이 반도체를 수입하는 나라가 대부분 이제 미국에서 많이 수입을 하게 되는데, 이 반도체 생산 기업들이 지금 원칙적인 입장은 이 관세 인상만큼 반도체 가격에 이걸 전가를 시키겠다라는 얘기를 했고요. 이렇게 되면 미국 수입 업체들의 수익성 문제가 상당 부분 불거질 수 있고 이 부분이 물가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품목별로는 유연성을 발휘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이 반도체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이 유연성을 발휘하게 되는 품목이 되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은 아직까지는 확인 과정까지는 가지 못하고 있지만 점차 이런 부분들에 대한 윤곽이 드러날수록 이 관세 정책에 따른 반도체에 대한 부담감 이런 부분들은 좀 줄어드는 과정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오히려 반도체 관세에 대한 어떤 부담감 때문에 이 반도체 재고 쪽이 오히려 좀 빨리 재고 소진이 촉진되고 있는 부분들도 일정 부분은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측면도 있어서 부정적으로만 볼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반도체 관련 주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올해 D램 반도체 주가 수익률은 미국 빅테크에 비해서 상당 부분 상대적인 수익률 호조를 지금 기록을 하고 있고요. 물론 지난 주말에 우리나라 반도체 주식들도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미국 빅테크 주식들의 약세에 비하면 상당 부분 긍정적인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추이는 지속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장 큰 부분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미국 빅테크 기업들의 수익성에 대한 문제들은 상당 부분 부담감이 좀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수입 가격이 오르면서 수익성을 좀 떨어뜨릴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미국 AI 관련된 투자가 좀 과잉 투자가 이루어졌다라는 분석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수익성에 대한, 빅테크 수익성에 대한 어떤 불안 요인들로 작동을 하면서 주가 수익률을 좀 떨어뜨릴 요인들로 영향권에 여전히 놓이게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한국 반도체 기업들, 그러니까 특히 이제 D램 메모리 기업들, 업체들의 주가는 좀 다르고 이게 수익성에 기본적으로 기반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도체 가격이 아직까지는 좀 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이 부분이 이번 주에 발표될 삼성전자의 실적, 1분기 실적에도 영향을 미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지만, 지금 주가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요인은 1분기에 대한 어떤 상황보다는 2분기 이후에 반도체 가격이 오르면서 반도체 업황, 특히 D램 메모리 반도체의 업황이 좋아질 수 있다라는 쪽에 대한 어떤 기대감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요인으로 작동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은 기대감을 좀 넘어서서 실제적으로 이제는 가시화되는, 현실화되는 단계에 진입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올해 국내 반도체 업종의 2025년도 올해죠. 그리고 내년도 2026년도 영업이익 전망치 변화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녹색으로 표시된 올해 영업이익 전망치 변화는 올해 지금 2월 이후부터는 하향 조정이 일단 일단락이 되고 옆으로 횡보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25년도 이익 전망치 상향 조정 움직임은 조금 더디게 진행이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반면에 내년도 2026년도의 영업이익 전망치 변화는 이미 3월 들어서 위쪽으로 상승턴을 그리기 시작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2분기 이후에 예상이 되고 있는 반도체 가격의 반등, 그리고 여기에 따른 이익 전망치 개선이 2026년도 전망치에 오히려 좀 더 크게 반영이 될 수가 있을 것 같고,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런 어떤 이익 전망치의 변화가 주가에는 상당 부분 내년도 이후의 전망치 변화가 조금 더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주가 흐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걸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반도체 가격의 강세, 그리고 반등이죠. 그리고 반도체 기업들의 이익 전망치 상향 조정이 전반적인 전 세계 IT 경기, IT 수요의 회복에 기반하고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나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는 수위 조절, 그리고 눈높이 조절이 좀 필요하긴 하겠지만, 어쨌든 방향성은 하락에서 상승 쪽으로 turnaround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측면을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 이런 부분들이 주가 흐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걸로 예상을 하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미국 빅테크 주식보다는 올해는 특히 이제 상반기 중에는 국내 반도체 기업을 중심으로 메모리 반도체 쪽의 주가 흐름이 향후 이익 전망치의 어떤 상대적인 추이의 변화에 따라서 조금 더 국내 쪽으로의 어떤 긍정적인 흐름을 수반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이 당분간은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빅테크 주식보다는 국내 반도체 기업 쪽에 초점을 맞추는 전략이 조금은 효과적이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해드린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좋은 한 주 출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